안녕하세요, 무진입니다. 어, 오늘은 여기 아시아티크 안에 식당을 하나 소개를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어, 제 지인이 하는 곳이고요. 어, 태국 사람이 하는 곳인데, 여기 아시아티크 오시면요, 주차장이 한 네 군데인가 있어요. 한 군데는 저쪽에 어, 관람차 아시죠? 네, 관람차가 보이면 저, 여기에 반대쪽입니다. 예, 그쪽에 주로 이제 그쪽으로 많이 가는데, 거기가 어, 거의 이제 차가 많이 차면 이쪽 주차장으로도 어, 많이 주차를 합니다. 그 밴을 타고 오시면요. 이쪽은 이제 이 쥬라기 월드 쪽이에요. 어, 쥬라기 월드가 보이면 이쪽 주차장이고, 관람차가 보이면 여기 완전 반대쪽 주차장입니다. 저는 이제 여기서부터 소개를 좀 해드릴게요. 전 영상에 어, 쥬라기 월드 보여드렸는데 아직 여기 뭐 공사가 덜 끝났어요. <laughs> 아무튼 이쪽으로 오시면요, 여기 바로 빅씨가 있습니다. 어, 여행 마지막 날 같은 경우는 여기 빅씨 들려서 쇼핑을 하시는 것도 괜찮아요. 뭐 꿀이나 그런 거 있잖아요. 비누, 뭐 치약 이런 거 많이들 사가시잖아요. 여기 웬만한 거 다 팔고요. 그 다음에 가격도 상당히 저렴한 편입니다. 저렴한 건 아니고 뭐 딴 데는 똑같습니다. 여기 뭐 관광지라고 해서 어, 더 받고 그런 건 없고요. 보시다시피 뭐 엄청나게 큽니다. <laughs> 와, 여기서도 저 끝까지 <laughs> 마트예요. 예, 여기 뭐 웬만한 건 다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빅씨를 지나가지고, 예, 옆으로 들어오시면 웨어하우스 투라는 곳이 있어요. 여기가 이제 웨어하우스 투거든요. 요 바로 앞에 있습니다. 예, 여기 빅씨 딱 보이시면 빅씨 바로 앞에, 예, 여기로 들어가시면 돼요. <laughs> 들어가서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여기 바로 들어오시면요, 어, 바로 여기 오른쪽에 요 가게랑 바로 옆 가게 두 군데입니다. 아, 제 이제 지인이 하는 곳인데, 태국 사람이 하는 곳인데요. 어, 한번 소개를 해달라고 해서 <laughs> 이렇게 찍습니다. 네, 이쪽은 디저트 가게입니다. 이렇게 뭐 커피, Thai tea, green tea 뭐 이런 거 팔고 있습니다. 뭐 그 다음에 음료수 같은 것도 팔고요. 아, 그리고 로띠도 팔아요. <laughs> 로띠도 이렇게, 어, 직접 여기서 만들어서 팔고 있습니다. 로띠, 로띠. <laughs> 뭐 음료수뿐만 아니라, 어, 디저트 이런 거 팔고요. 그 다음에 뭐 허니 토스트 이런 것도 팔고 있습니다. 뭐 아까 저는 여기 허니 토스트 하나 먹었는데, 어, 맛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아, 여기 디저트 가게 바로 옆에 보시면은, 어, 프라나콘이라고 식당이 있습니다. 여기가 이제 푸드코트식인데요. 예, 이쪽에 한쪽에 자리 잡고 있어요. 여기 음식들은, 어, 이렇습니다. 파인애플, 어, 라이스 있고, 그 다음에 똠양꿍도 있고요.
어, 그 다음에 뭐 고기, 생선 튀김, 그 다음에 어, seafood bucket, 요거는 되게 유명하죠. 예, 이런 것도 팔고, <laughs> 그 다음에 뭐 해산물 이런 거, 조개 같은 것도 팔고, 그 다음에 제일 유명한 뭐 모닝 글로리, 팍풍 파이댕 이것도 팔고 있습니다. 네, 뭐 치킨도 팔고, 그 다음에 어, 밥으로 제일 유명한 팟크라파오, 무쌉, 예, 이런 것도 있어요. 그 다음에 게요리 이런 것도 파네요. 오, 게찜도 파네요. 어, 게찜이 저렴한데요? 딴 데 여기 비싼데 여기는 오백오십 원밖에 안 하네요. 네, 여기는 이제 프라나콘이라는 식당인데 여기 할랄 푸드입니다. 뭐 할랄이라고 해서 뭐 다른 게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뭐 살아있는 생물, 어, 이제 도살할 때 뭐 어떤 의식을 취-, 취한다 그래야 되나? 하여튼 뭐 아무튼 그런 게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거를 해야 이제 할랄 인정이 되고요. 할랄 음식들이 굉장히 위생적입니다. 예, 위생에 굉장히 신경 쓰는 게 이제 할랄, 어, 푸드라서요. 어, 그래서 안심하고 드실 수 있어요. 할랄을 뭐 무슬림 음식이라고 해서 뭐 다른 게 아닙니다. 어, 위생에 자기 나름대로 이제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써가지고 만든 게 할랄 푸드라서요. 저도 처음에는 좀 거부감이 있었는데 <laughs> 먹어보니까 뭐 똑같아요. <laughs> 다만 이제 조리 방법, 뭐 조리 기구, 뭐 이런 것들, 어, 굉장히 신경 써서 한다고 합니다. 아, 오늘 주문한, 어, 음식들인데요. 뭐 코코넛 <laughs> 이것도 있어요. <laughs> 이것도 있고, 그 다음에 파인애플 라이스, 에, 이렇게 주문했습니다. 네, 이거는 이제 랭숲이라는 건데요. 어, 야시장 같은 데 보면 이게 많이 팔아요. 근데 야시장에 파는 것들은 다 돼지고기고요. 어, 할랄은 이제 돼지고기가 없어요. 그래서 이거는 소고기입니다. 소고기로 만든 랭숲이에요. 네, 그리고 이거는 이제 새우 요리인데, 어, 이것도 뭐 상당히, 어우, 냄새부터가 굉장히 좋네요. 네, 이거는 푸팟퐁커리입니다. 푸팟퐁커리인데 게살로만 나온 것도 있고 껍데기채 이렇게 나오는 것도 있습니다. 네, 푸팟퐁커리도 상당히, 어, 색깔이 좋습니다. 특히 새우 요리는요, 이 한국 사람들이 여기 와서 드셔보시고 맛있다고, 어, 구글 같은 데 후기를 많이 남겼다고 합니다. 예, 저도 먹어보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와, 이 새우는 꼭 먹으러 와야겠습니다. 와, 이때까지 제가 태국에서 먹었던 새우 중에 거의 일 등 같아요, 일 등. 어, 양념이 진짜 기가 막히겠습니다. 매콤, 달콤, 그 다음에 새우의 그 고소함, 아, 이 한국 사람 입맛에 딱입니다, 딱. <laughs> 이거는 진짜 이것만 먹으러 와도 막 후회를 안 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 푸파퐁 커리 먹어보니까요, 사실 이 푸파퐁 커리가 조금 짜거든요. 다른 데서 먹으면 좀 짠데, 야, 여기는 전혀 짠 게 없어요. 어, 이것도 좀, 어, 처음 먹어본 맛인데요. 어, 이것도 상당히 괜찮네요. 어, 다른 데 나오는 푸파퐁 커리는 조금 짜가지고 밥이랑 같이 먹어야 되는데, 어, 얘는 그냥 먹어도 뭐 짠 것도 없고, 아, 그리고 좀 느끼한 것도 있거든요, 사실 이게. 근데 느끼한 것도 전혀 없어요. 어, 이것도 진짜, 어, <laughs> 거의 뭐 이 집이 최고지 않나. 어, 제 개인적인 의견은 그렇습니다. 와, 다 먹었습니다. 어, <laughs> 와, 새우는 진짜, 아, 제가 진짜 먹어본 중에 최고입니다, 최고. 아, 이거는 정말 장담할 수 있어요. 어, 푸판커리는 너무 자극적인 걸 싫어하시는 분들은 아마 이거 좋아하실 것 같아요. 이건 정말 짜지도 않고, 예, 느끼하지도 않고 담백합니다. 어, 아무튼 굉장히 잘 먹었습니다. 어, 제가 뭐 이렇게, 어, 기대하고 오진 않았는데요. 그냥 소개해달라고 그래서, 어, 오긴 왔는데, 어, 맛은 그렇게 기대는 안 했습니다. 어, 근데 생각 외로, 어, 진짜 맛있네요, 여기. 어, 다른 것도 다 먹어보고 싶어요. 그리고요, 이 금액이 비싸지가 않습니다. 외부의 다른, 어, 식당들에 비하면 상당히 좀 저렴한 편이에요. 저기 파인애플 밥만 해도 딴 데는 뭐 거의 사백 바 정도 받거든요. 이백오십 바 정도 받고, 뭐 게찜이나 푸파퐁 커리 이런 것도 다 저렴한 편입니다. 아, 그러면 뭐 직원분들 막 열심히 일하시고 다 젊고 깨끗하고, 예, 친절하고 그렇습니다. 음. 와, 이것도 뭐 뭔지 모르겠는데, 와, 진짜 맛있어 보이네. <laughs> 예, 주방도 이렇게 오픈형이라서요, 예, 굉장히 깔끔하게, 예, 운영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어, 식당을 보여드렸는데요. 사실 여기 아시아티크에 식당이 엄청나게 많아요. 이렇게, 예, 호객행위도 많이 하고요. 근데 이런 데는 조금 더 비쌉니다. 아까 방금 보여드리는 곳이, 어, 조금 저렴한 편이고요. 여기도 보니까 뭐 이렇게 비싸진 않네요. 어, 아무튼 여기 아시아티크에 디너 크루즈 타시러 오시는 분들은 사실 뭐 여기서 식사할 일이 없을 거예요. 디너 크루즈 말고, 어, 그냥 여기 구경하러 오셔가지고 식사하실 분들은 아까 보여드린 식당 참고하세요. 어, 제가 직접 먹어보니까, 어, 진짜, 예, 괜찮네요. 저렴하고 맛도 있고요. 물론 뭐 다른 식당도 많으니까 둘러보시다가요. <laughs> 또 마음에 드시는 식당 가셔도 됩니다. <laughs> 꼭 뭐 저희 가, 가시라는 건 아니에요. 아무튼 참고해 주세요. 어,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이렇게 관람차가 보이면, 어, 이쪽 주차장입니다. 어, 타고 오신 밴이나 차가 뭐 주차장 어디에 세울지 모르니까요. 어, 관람차랑 그 다음에 쥬라기 파크 두 개 참고하셔가지고 위치를, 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